신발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또 여기서 삐대고 있구만, 이 양반 또. 에휴. 팀장님! 아, 여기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어, 깜짝. 아, 상상하고 있었지.
상상?
<laughs> 어.
아, 이거 또 커튼 쳐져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또 음흉한 상상하고 계셨구만 또.
아, 이런, 씨, 음란마귀 같은 놈. <laughs> 그런 상상을 한 게 아니라, 아, 이 차를 탁 타고 이렇게 누워 있었잖아.
네.
어떤 상상이 됐냐면은, 나 어렸을 때, 우리 아빠랑 이제 그 산 밑에 있잖아.
산 밑에요?
어, 산 밑에 약수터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아빠랑 차 타고 가가지고 이제 돗자리 깔고 누워서 이렇게 쉬곤 했거든. 그러면 찬바람 살살 불어오면서 단잠을 잤던 상상을 했거든? 이거 상상했는데 너무 행복한 거야. 근데 이제 시대가 변해가지고 이렇게 또 침대처럼 변해 있잖아.
아,
그래가지고 딱 누워가지고, 아, 여기 산 밑에다가 차 세워놓은 다음에 이렇게 찬바람 진짜 여름에 그늘 알잖아. 나무 그늘 밑에다가 차 세워놓고 찬바람 살살 들어오고, 또 위에는 또 티비도 볼 수 있잖아.
아, 완전 좋아요.
티비도 볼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그쵸? 신선노름이네.
와, 그러니까 그런 상상을 하니까 야, 너무 좋다 진짜로. 야, 진짜 이런 차 한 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진짜 딱 든다 진짜로.
나도 나도.
야, 너무 좋은데? 오늘은요 정말로 하이 리무진이지만 이렇게 또 시트 개조까지 해놓은, 자, 리무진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하이 리무진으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좋다 진짜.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자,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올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도 뒷좌석에 딱 누웠는데 옛 추억까지도 떠올리게 만드는, 자, 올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이고요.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출고된 기아의 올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 이 점 이 디젤 구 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이요, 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전차주님의 애정이 느껴지는 정말로 아빠들이 한 대쯤은 꼭 갖고 싶은 차량. 주말에요, 산 밑에다가 이 차 한번 딱 세워놓고, 자, 찬바람 이렇게, 아, 시원한 바람, 그늘 밑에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찬바람이 이렇게 솔솔 불어오면은 또 영화도 한 편 볼 수가 있고요. 가족 간에 또 차박 캠핑까지도 가능한 만능차, 만능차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도요, 오, 깨끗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후드 부분이죠. 후드 부분은 깨끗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깜빡하고 차량 등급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설명은 이쪽에서 제가 스펙 카드 한번 보시면 상세하게 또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앞쪽에 그릴 부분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어, 앞모습은 크게 고지해 드릴 만한 큰 흠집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오, 외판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깨끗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 하나 정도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십사 년 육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휠 상태는요, 십구 인치 크롬휠 적용되어 있고요. 크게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 쪽도요, 깨끗해요. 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도 쪽도 깨끗합니다. 자, 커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도요, 오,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 오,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전차주님께서 또 매너남이셨어요. 이렇게 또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해놨고요. 자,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으면 이제 노약자분들이나 어르신들이 이제 차에 탑승하실 때 편하게 탑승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당연히 auto sliding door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탑승하실 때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딱, 어이구, 어, <laughs> 자, 탑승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매너남들이 장착을 하시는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또 안에 또 유일하게 지금 현 시점 중고차 시장에서요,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은 이 차가 유일합니다. 그만큼 자신있게 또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요거 하려 그러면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리무진 시트 시공이 돼 있는 차량으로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말이 너무 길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칠 년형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하이리무진이라는 엠블럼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범퍼 하단 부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런 디퓨저 부분도 많이 까지고 하는데 이 차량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어우, 안쪽으로 오시면은 또 이렇게 엘이디 등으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자, 이게 너무 편해요. 진짜 누웠을 때 이게 벽의 역할을 해요. 비계라고 해야 하나? 벽에라고 하나? <laughs> 자, 이게 너무 이렇게 목에 착 감기더라고요. 그래서 잠이 솔솔 오고요. 또 이게 시트가 또 베이지 시트로 해놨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편안한 느낌, 그리고 고급스러운 이 퀼팅도 너무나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다, 자, 이렇게 카니발 차량들 옆에 보시면 측면 쪽 보시게 되면은 뭐 기스나거나 손상되거나 이런 부분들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소화기도 안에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뭐라 그럴까, 침대라고 해야 되나? 침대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 또 우리 깜깜하게 요런, 요런 것도 커튼도 야무지게 설치를 <laughs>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 우리 피디가 음란마귀. 자, 그럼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게 중고차 리뷰를 하면서도 타이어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 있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중고차 새로 구입하셔가지고 타이어가 맨질맨질하면 또 가져가고 교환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십구 인치 타이어 하려고 그러면 못해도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네 짝 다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요, 제가 자신감이 생깁니다. <laughs> 자, 설명을 드리는데 트레이드 아주 많이 남아 있다는 거 강조 한번 했고요.
자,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약간 있네요. 위쪽으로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 있는 거 있고요. 이 부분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휀다 부분도 깨끗하지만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지만 위쪽으로는 미세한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도어 쪽 크게 문콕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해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관리하신 것 같아요. 자, 차가 크잖아요. 크다 보니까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하면은 문콕 당하기 일수예요. 하지만 요새는 이제 문콕 안 당하려고 우리 피디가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길다란 거 여기다 이렇게 붙여놔요, 자석으로. 그렇게까지 애지중지 또 관리하시는 분도 많아요. 자, 이 차량도 전차주님이 그렇게 했을 수도 있고요. 자, 크게 문콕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철벽 방어 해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진짜 문콕 당하면 속상해요. 자, 우리 킹카티비를 구독하시는 형님 누님들은 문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예의고 배려니까요. 꼭 문콕 하지 않으시기를 약속해줘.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도요, 크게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형님이 매너남이라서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장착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리무진 시트로 개조되어 있는, 아우, 이제 또 성능 기록부를 말씀 안 드렸네요. 자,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릴게요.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오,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가 중요하겠죠. 상태 점검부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어, 실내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자, 옵션도 들어갈 옵션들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거의 이 패밀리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하이리무진이요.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또 가족들이 탑승하고 지인들이 탑승하기 때문에 차량 관리는 거의 꼼꼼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자, 일할 때 쓰는 차량들만 막 타지 진짜 가족을 위한 차량들은 잘 진짜로 잘 관리를 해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열 탑승했는데요. 야, 시트가 너무 고급지지 않아요? 이렇게 퀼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누웠을 때 편안해요. 편안하고, 아시죠? 이렇게 독서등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닫았다가 열면은 차 안에서도 심심하면 이렇게 독서도 하고 티비도 보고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다 할 수 있는 차량이라니까요, 이 차량이.
다 했어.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냉온 컵홀더 적용돼 있잖아요. 그래서 시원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겨울철에는 뭐 따뜻한 커피 놔둬도 되고 여름철에는 시원한 커피 놔둬도 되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 보시면 와, 수납 공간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코일 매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독서할 때 또 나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이 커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야, 야무지게 해놨어요. 이렇게 튼튼하게. 또 이 커튼들 지저분하게 써놓으면 너덜너덜해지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리무진 시트를 하면은 이렇게 사이드까지 이렇게 잘 안 해놓거든요. 이 차량 보시면 사이드도 다 이렇게 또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천장도 마찬가지고요. 천장도 이렇게 다 이렇게 퀼팅으로 해가지고 마감 처리를 다 해 놓으셔가지고, 야, 더 고급스럽고 전체적으로 돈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제 쪽도 보시게 되면 깔끔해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삼 열은 아시죠? 어휴, 삼 열은 아시죠? 이렇게 침대처럼 눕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삼 열 탑승하셔가지고 가실 때 편안하게 가셨다가 또 이렇게 눕히면은 침대로 변하고요. 또 이렇게 짐을 많이 싣고 싶으시면은 이게 폴딩이 돼요. 폴딩이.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 제가 폴딩 되는 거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아, 내 눈! 어, 저, 저, 양. 자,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이렇게 제껴주시면은 수납 공간을 엄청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앞쪽으로 쫙 밀고 뒤에다가 이제 짐을 실으시면 되는 거죠. 따봉. 오, 너무나도 이쁘게 잘 개조를 해 놓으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오, 여기 사이드 미러 한번 봐주세요. 이게 후측방 경보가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와우, 진짜 이따만한 진짜 후사경을 달아놓으셨는데, 야, 멋지십니다. 멋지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이쁘게 잘 시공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퀼팅으로 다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 한번 볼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시트 보면 볼수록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중고차 시장에서는 지금 유일한 한 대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이게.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이쪽 부분에 약간의 해진 부분이 있네요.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이 차량 이렇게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walk-in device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이 walk-in device 들어가 있는 거 워낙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제 사랑하는 아내분이라든지 여자친구분이 이렇게 딱 탑승했을 때 이게 차에 타시면은 이게 졸음신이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꾸벅꾸벅 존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요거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살포시 눕혀주잖아요. 매너남, 매너남이 되고 싶은 거지. 자, 이렇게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또 전차주님께서 이렇게 별거 아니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엘이디 등으로 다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대시보드 한번 봐보세요. 와, 진짜 스티커 흔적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칠백육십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이 돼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음밀러, 그리고 뒤쪽으로는 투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또 전체 메뉴 들어가 보시면은 폰 프로젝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어, 이 폰 프로젝션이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는 이제 정품 내비보다는 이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이런 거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연결하셔가지고 편하게 쓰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뒷좌석 리어 쪽 에어컨 공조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어, 진짜로 이렇게 센터 fascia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더군다나 요게 이제 냉온 컵 홀더가 적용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시원하게 따뜻하게 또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냉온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올뉴 카니발 중에서도 이제 후반기에 나온 모델들은 이 기어봉이 이렇게 바뀌어요. 동글동글한 것보다 이게 그립감이 훨씬 좋거든요. 그러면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어, 유도선도 잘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어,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에코 모드 설정 버튼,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중고차 구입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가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잘 보관을 해주셔가지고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너무 깊고 넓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체적으로, 어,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카니발 어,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뭐 핸들 쪽으로 올라오는 진동 크게 안 느껴지고 있고요. 어, 소리도 정숙해요. 뭐 디젤 차들의 특유의 떨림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어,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엔진 소리라든지 떨림 별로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저희가 또 가지고 와서 경정비도 다 완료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출고할 때는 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니까 이 차량은 기름만 넣고 즐기시면 돼요. 주말에 산에 가든지 뭐 캠핑을 가시든지 차박을 하시든지, 와 진짜로 주말 되면 좀 설레질 것 같아요. 이 차를 딱 가지고 있으면 아 주말에 뭐 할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차 한 대 딱 몰고 가족들 태우고 산이나 강이나 바다나 이렇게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옛 생각이 떠올리게 만드는, 아 그때 당시 우리 아버지가 이런 차 갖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렴한 가격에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말이 너무 길어졌죠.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진짜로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돼 있으면 진짜 빨리 나가요. 그만큼 관리도 잘 돼 있지만, 야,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끝내주는, 그리고 시트가 이제 뭐 빨간색, 뭐 검정색, 노란색 취향대로 이렇게 많이 해놓으시는데, 어, 이렇게 베이지 색상으로 해놓으면은 더 진짜 인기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호불호가 거의 없잖아요, 베이지 시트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영상 나가면 금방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차량이고요. 저도 이 차량을 리뷰를 하면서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할 만큼 너무나도 갖고 싶은 차량 중에 한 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아들이 있거나 딸이 있거나 가족들과 여행을 하게 될, 상상하게 만들게끔 하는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만 한번 다시 정리하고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출고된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 점 이 디젤 구인승 모델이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었고요. 저희가 또 출고할 때 또 오일까지 교환해 드리니까 진짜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아이고 천팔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전국에 리무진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뒤에 침대가 <laughs> 적용이 되어 있는 올뉴 카니발 차량은요, 이 차가 단 한 대뿐이고요. 자, 이 차량 한번 구입해보고 싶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